어? 쓰레기네. 내가 엄마 대신 버려줘야지.
잠깐! 쓰레기는 함부로 버려선 안 돼요. 꼭 분리수거를 해야 한답니다. 그럼 오늘은 분리수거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까요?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페트병을 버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비닐을 벗겨주세요. 뚜껑도 분리해주세요. 잘했어요. 페트는 크기를 줄여서 버려주세요.
엄마, 이것도 다 종이에 버리면 되죠?
잠깐! 우유팩은 종이와 조금 다릅니다. 우유팩은 이 내용물 안에 우유곽 안이 코팅되어 있기 때문에 잘 헹궈서 가위로 잘 오려준 다음에 말려서 따로 버리도록 해요.
이건 아빠가 좋아하는 소주잖아.
유리병을 버릴 때는 빈 용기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다 쓴 병을 모아 동네 슈퍼나 마트에 가면 빈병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. 적게는 칠십 원부터 많게는 삼백오십 원까지 받을 수 있답니다. 이런 플라스틱 용기는 플라스틱에 같이 버리면 안 되고요. 꼭 내용물을 잘 헹궈서 위에 있는 비닐을 잘 뜯은 다음에 따로 버려야 합니다. 꼭 지켜주세요.
엄마, 약은 어떻게 버려요?
유통기한이 지난 약은 꼭 약국에 있는 약 분리수거함에 버리도록 해야 합니다. 아무 곳에나 버리면 지구를 아프게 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. 그러면 혜린아, 우리 다음에 약국에 갈 때 꼭 이 약을 버리도록 해요.
네.
우리가 버리고 있는 쓰레기 중에는 비닐이 정말 많이 있어요. 비닐은 비닐끼리 잘 모아서 비닐에 잘 담은 다음에 버려주도록 해주세요. 그리고 그 외에도 건전지, 형광등, 의류, 신문지, 종이컵 등은 꼭 정해진 장소에 잘 모아서 버리도록 해야 합니다. 우리 딸도 이제 분리수거 잘할 수 있겠죠?
네, 잘할 것 같아요.
우리의 이런 작은 노력과 관심이 환경을 지키는 방법 중 하나랍니다. 우리 작은 노력을 모아 꼭 깨끗한 지구를 후손들에게 물려주도록 해요. 우리가 분리수거를 잘하는 방법보다 더 중요한 방법이 있을까?
응, 쓰레기를 많이 줄여야 돼요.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.
맞아. 경기도민 여러분, 우리 다 함께
분리수거 잘합시다.